헛된 욕망 길을 가며 방황하는 사람아, 세상 쾌락 따라 사니 그 생명을 어이해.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우리 사망 이겼다. 영원 생명 주셨으니 그 사랑이 크도다. 천하 없고 생명 잃어 유익함이 무언가.
소리내어 따라하는 정시기도. 하나님 아버지, 십계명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 자녀나 아내나 남편이나 이웃을 괴롭힌 죄, 우리의 추하고 더러운 각양 탐심을 거두어 주옵소서. 이웃에게 내 자랑하여 그들을 탐심의 죄에 빠뜨린 죄를 회개합니다. 복음의 선한 뜻보다 무리하게 교세를 확장하려 한 한국교회의 욕심을 회개합니다. 쾌락과 돈을 우상처럼 섬기고 우리 자녀에게 욕심을 심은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땅의 헛된 욕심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세상을 이롭게 하고자 하는 열정이 불타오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거룩한 열정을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인류의 죄에 가담하였습니다. 내 자녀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죄짓게 만들었거나 죄를 짓고 회개해야지 생각하고 지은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사업에서, 바쁜 일에서, 먹고 마시는 일에서 행한 수치스러운 행동과 경박한 생각, 완고한 태도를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회개와 간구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리내어 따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계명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 자녀나 아내나 남편이나 이웃을 괴롭힌 죄, 우리의 추하고 더러운 각양 탐심을 거두어 주옵소서. 이웃에게 내 자랑하여 그들을 탐심의 죄에 빠뜨린 죄를 회개합니다. 복음의 선한 뜻보다 무리하게 교세를 확장하려 한 한국교회의 욕심을 회개합니다. 쾌락과 돈을 우상처럼 섬기고 우리 자녀에게 욕심을 심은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땅의 헛된 욕심에서 자유롭게 하시고 세상을 이롭게 하고자 하는 열정이 불타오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거룩한 열정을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인류의 죄에 가담하였습니다. 내 자녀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죄 짓게 만들었거나 죄를 짓고 회개해야지 생각하고 지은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사업에서, 바쁜 일에서, 먹고 마시는 일에서 행한 수치스러운 행동과 경박한 생각, 완고한 태도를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회개와 간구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서 주께 나오라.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우리 사망 이겼다. 영원 생명 주셨으니 그 사랑이 크도다. 오직 주를 믿는 자가 영생 얻을 것이요 그 영혼이 은혜 입어 평안함을 누리리. 예수 구원, 예수 생명, 우리 사망 이겼다. 영원 생명 주셨으니 그 사랑이 크도다.